아우!
와!
아우!
이야!
아우! 아!
이야, 육십일 세 대단한데요. 와. 으아! 둘! 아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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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와!
으아!
아!
으아! 으아!
으짜! 왜? 아!
으아! 으아!
안녕하십니까? 삼월
으아!
십칠일
으아!
일요일 아침입니다. <laughs> 야, 어제 그 비가 왔나요?
으아!
새벽에? 아, 비가 부슬부슬 왔는데, 아, 역시 하늘은 제 편이다. 산속에 비가 딱 그친 거예요. 운동하기 너무 좋습니다. 비 온 뒤에 공기, 산공기 상상만 해보세요. 그죠? 상상도 얼마나 상쾌합니까?
아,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제 친구입니다, 친구.
어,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산 나와서 같이 좀 땀 좀 흘릴 겁니다. 와, 아, 와, 와, 와. 어, 이 몸이 한 거야?
응, 했어.
어, 이렇게, 아, 아. 오늘, 오늘 또 저는 오늘 푸시업! 푸시업! 하겠습니다. 푸시업. 이게 옛날처럼 말이야. 어? 어, 리허설 안 해봤거든요. 뒤에 다리 좀 들어가봐. 어, 뒤에 왕복, 왕복, 왕복 걸어가기. 어, 이거 잡아줘. 그리 이거 뿌리다 이거. Let's go. 앞으로. 어, 이, 에, 에, 아, 와! 빠르게! 와! 돌아! 빠르게! 에. 와! 에! 와! 스톱! 어, 잡고 있어. 잡아. 그대로. 자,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여덟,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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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와! 아, 리허설 없이 얘기합니다. 좀 호흡이 안 맞죠, 그죠? <laughs> 아, 이게 그 우리 이십 대 때 만났나? 사회생활 하면서 아, 그, 그, 한번 옛날에, 옛날에 한번 되새겨 봅니다. <laughs> 아, 아, 지난날이 저, 정말 뭐 아름다웠던 추억잖아요. 젊은 시절이. 여러분들도 좀 에너지가 떨어지고 하실 때, 예, 가장 열정이 넘쳤던 시기 있잖아요. 삶에서. 저는 십 대 때 가장 열정이 넘쳤던 것 같아요. 그 열정들을 깨어가면서 운동을 하시면은 나태해질 때, 아, 하기 싫을 때, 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오늘 뭐 추억을 되새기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계속 운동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우와! 아, 발차기!
이거? 다 좋아.
앞돌려차기 이어갑니다. 아, 잠깐만. 아, 좋아. 이거 처음이야, 처음.
하! 예, 저! 하!
와, 처음, 처음이에요.
아유!
오는 길다.
어!
아,
어! 아우.
아, 와, 와, 아, 자, 어,
오, 좋다.
아!
산속에서 우리가 그 체력보다도
빠샤!
그렇지.
기분을 내본다는 거, 예?
빠차!
그렇지.
어, 정말 젊어지는 거 아닌가?
예. 하! 자! 하야!
아, 와, 그렇죠.
하! 하! 하!
안 배웠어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진짜 에너지 되죠, 에너지. 우리 오십사 세, 오십사 세.
아, 에너지, 에너지. 예.
자, 발등. 아, 아,
어허, 시원시원하게.
아,
시원시원해, 까, 시원해.
아, 아, 재밌다.
아! 빠샤!
아,
시원시원해.
아, 어우,
아! 빠샤!
시원시원해.
야, 주먹도 많아, 주먹도.
아!
시원시원해.
와, 어, 어, 와, 사, 어, 어디 뭐 좀 해본 것 같아, 옛날에.
하! 아니야! 하! 자! 하! 아이! 하! 하! 아야! 하! 아이씨.
어, 어, 좀 해본 것 같은데.
아이, 하정이 한번 해보면.
아, 이거 흔들자.
발차기.
타이밍이 중요해, 타이밍. 온다! 아! 올 때, 타이밍이 중요해, 타이밍이.
예. 아, 타이밍.
자, 우리 타이밍.
예.
아!
리듬, 예. 그래. 예.
백이 이제 딱 올 때
아!
아, 이거.
타이밍.
타이밍 흔들릴 때, 타이밍이. <laughs> 올 때 빵!
아샤! 빠샤!
그지?
아, 리듬. 예.
들어올 때 두 배의 파워, 파괴력 있잖아.
이게 팔을 이게 딱,
밀어서, 예.
타이밍이 좋잖아. 타이밍.
딱 때릴 때 여기다 여기다.
오, 밀어서. <laughs> 어, 아주.
아, 저, 예.
와!
자!
아니, 잠깐만, 한번 타이밍.
어, 주먹.
예. 자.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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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하,
야, 주먹이라, 주먹. 아, 야, 오. 와! 아, 그러니까 일반인이 얘를 주먹이라, 아, 일반인이 이렇게 공격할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까 사람 공격할 때 여기 배, 발 차잖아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차면 이렇게 차잖아요, 그죠?
응,
어, 찰 때, 때릴 때. 그냥 때리면 어떻게 바로 그냥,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냥.
어, 어, 어,
그러니까, 항상 발 찰 때도 커버링이 필요한 거지.
아, 그렇죠.
때릴 때, 그 때리면 하면서 이제 때리는 게 중요한 거고, 어, 그래서 상대방 하면서 올라온다!
아, 아, 딱 그냥,
다시 발 올려, 발 올려봐.
하나는 하나는 얼굴,
아,
또 발 올려봐. 발, 발차기.
하나는 몸.
자, 다시 발차기. 우리 일어서서 이렇게 발차기 그대로 주먹 여기 꼽는 먹혀.
오.
빵!
야,
<laughs> 호식의 시대입니다.
자신의 신체는 자신이 지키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경찰은 멀리 있다.
아. 이 배워야 돼, 이거.
예.
이 배워야 돼요. 호신.
물론 폭력을 행사해서는 안 되고, 근데 중요한 건 폭력의 피해자가 되지 말자.
예. 폭력 행사하다 이거. 예. 예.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연습해 보는 거.
배워야 돼요. 예.
어.
으아!
와! <laughs> 정치를 즐기는 게 우리가 발기술도 없잖아요.
아.
없어도 이 정도는 필요할 게. 이 들어서 들어서 보통 있잖아요.
예.
명치 온다 상대 들어오잖아요.
예. 그렇죠.
아, 이 정도.
그렇지. 예.
어, 이거, 이거 하나는 이거 이거는 연습은 필요 없고, 아, 근데 요저 한 요거 정도도 연습해 놓는 거.
어. 어.
초보자분들도 아주 필요할 겁니다.
그렇지.
이거 온다 들어올 때 타이밍, 어?
아. 어.
밀어야지. 그렇지. 밀어서 들어온다. 아! 그 뒤꿈치잖아요. 이거 뒤꿈치 가지고 뒤꿈치 가지고 명치를 그냥 까는 거예요.
어.
원래 뒤꿈치로 턱도 깔 수 있잖아요.
아. 아.
이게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아.
이게
아우.
어 화이팅.
들어오면은 턱 까고 명치 찍고
어우.
어
어이구.
발바닥을 그냥 찍어버리는 거야.
정말 제 구독자님들은
어, 야.
찍는 거야.
생존하기 위해서
아니, 벼, 아니 갑자기
그대로.
어떤 우리가 무술, 격투기도 맨몸 운동이잖아요.
갑자기 상대자가 병, 병, 병으로 딱 병으로 그냥 딱 깼어요? 병을.
굉장히 도움 되실 겁니다.
이거 하면 그대로
예.
<laughs> 어, 오늘은 뭐 이런
뒤차기로 한번 나가.
아, 병으로 그냥 딱 눈사람 같은데 병 있잖아, 테이블.
분위기도 가끔 산에서 한다는 거 좀 알리고 싶어서
그래도 깔 때.
그거 딱 올, 어제,
영상을
예.
예? 딱 올
어, 이렇게 오늘 뭐 갑자기
예.
때, 들어올 때
준비했습니다.
예, 병으로 그냥 찍을 때.
그대로 그냥
아,
병으로 찍을 때.
뒤, 뒤차기로 그냥 가는 거지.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laughs>
예, 갑자기 그냥, 예?
이거는 여기 찍으면 그냥
예.
우와.
사망이야.
갑자기 찍으면 그거, 그, 저기, 그, 그, 공, 저 방어 못 하잖아.
왜 못해?
갑자기 그냥, 그냥, 어?
아유, 그렇지도 않아. 여기 있을 땐 순간 하나 이렇게. 자, 봐봐요.
아이고.
자, 예?
아.
<laughs>
하나 이렇게.
아.
하나는 얼, 여기 봐봐, 이렇게 쫙, 쫙, 빡 이렇게.
아.
응. 자세
아, 이거.
이야, 오늘
이거 커버 좀 돼.
아.
아니 진짜 뭐 물 만났네 이거. 이야, 와, 오십사 세 동생을 아니 이거 진짜 감사 인사를 한번 드릴게요.
어, 이거 수강료 줘야 되겠는데요? 수강료? 예?
이게 어, 이 어떤 분이 기증한 것 같습니다.
예, 감사 인사드려야지. 예. 아.
여기다가 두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이게 보니까 격투기용 이게 글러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엄지 엄지 손가락이 빠지게끔, 그죠? 종합격투기용 글러브, <laughs> 경기용 글러브 같아요. 그래서 글러브를 끼면은 어떻게 해요? 확실하게 관절이, 아 이거 인사 전에, 아, 감사합니다.
어.
누가 기증하신 분 감사 인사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글러브를 끼시게 되면은 손목 관절이나 이게 저 발목 관절, 어깨 관절이 보호가 되겠죠.
예. 예.
이게 쿠션이 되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근데 그 우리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상에서는 또 맨주먹으로 이렇게 싸우게 되네요. 맨주먹으로.
어.
그래서 그 손목을 단련하시겠다 하면은 두 주먹 쥐세요.
나도 준비요. 어, 장갑 좋은데요? 예?
자, 이거 두 주먹을 쥐시고 바닥에 정권을 딱 갖다 꽂고 이렇게 바로 꽂아도 되고 측면으로 정권 굵은 거를 대도 되고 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푸시업 같이 푸시업 푸시업을 하면은 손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음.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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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숨을 바꾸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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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한다. 어우,
아, 아파.
여덟, 어,
아,
아파, 아파.
여덟.
아, 예?
아, 요렇게 이렇게 훈련하시냐요. 그러면은 관절,
아우, 손 아파.
아, 여기 풀어줘요.
손목 관절에 도움이 되시고, 우리 정권이라 그러잖아요.
풀어줘야 되네, 진짜. 으.
정권 단련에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샌드백을 맨주먹으로 쳐도 그 다칠까봐 이렇게 염려들 하시잖아요.
손목을 주먹을 줘서 땅 충격을 보면 여기가 먹어. 그렇죠. 예. 관절을 이게
염려들. 근데 근데
탁 나는 어떻게 잡다 딱 여기다
아.
안 다치게 되는 거예요.
여기 딱 잡고 그냥 이렇게 빼.
아니면은 이런 훈련이 안 되시면은 정말
이렇게 빼면 신경이 눌렸던 데가 펴져서 다시 자리
네.
글러브 없이
잡으면 안 아파.
아.
그냥 요 오면은 대다수 분들 여기에 통증 느끼실 거예요.
여기 여기가 아프다.
예.
그래서 뭐 잘 보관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하나도 안 아파.
비 안 맞게.
아.
어, 오시는 분들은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응, 이렇게.
글러브를 끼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내, 내가 잡잖아, 여기.
그리고 다시 한번
내 손을. 그럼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 예.
기증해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잡아. 자, 어떻게 하냐면,
감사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아, 너무 길어져. 운동이 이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관절을 여기 이렇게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쏙 들어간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laughs>
아.
빼는 거야, 이렇게. 내가 힘 빼야 돼, 손을.
아.
힘 빼고 이렇게.
예.
고!
두 번씩만. 오!
아유야!
어!
아유야!
이야.
예.
야, 이거 담석이. 아! 으아! 아! 으아! 아! <laughs> 야, 이 담석 깨는 거예요, 담석.
아, 담석.
최애 담석.
예, 담석.
그 점프해주면은 <laughs> 소매를 빠져나옵니다.
예. 예.
그죠? 어? 어? 으아!
어.
어!
으아!
야, 다음.
와.
아! 아!
아유야!
오, 너 선대.
세긴 세다.
아!
아유야!
아, 아, 이거 누구?
아.
이야.
<laughs> 오, 아.
라이스!
담석.
아우!
담석 깨지는 것이.
아!
아. <laughs> 어우.
빵을 해.
그만해야지, 그만. 어? 위험할 것 같은데, 어, 두 번 하고 그만.
너무 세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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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좀 더.
아, 적당히 즐겨야 됩니다. 어.
똑바로.
아!
응, 오케이. 일로 똑바로.
어.
으아!
아우, 와.
야.
어우, 단단하시다.
예.
어우. 아우, 벌써 그냥 채, 체모가.
아, 아, 다음에 우리 저, 그 옛날에,
어.
어, 다음 한번 앞돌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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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앞돌차기.
샌드백. 와우.
아니, 이래, 이래, 동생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체모가 엄청 돌덩이시네.
아니, <laughs> 여러분들 제가 근데 옛날 선수 출신이에요.
예. 예.
경북 대표 한번 했기 때문에 엉터리 아닙니다.
예. 예.
근데 발을 공격할 때 있잖아요.
네.
우리가 앞끝, 앞끝, 발축, 발축으로, 발 앞끝이도 앞끝으로 이렇게 공격 때릴 수, 공, 상대 공격할 수 있고요.
예. 아.
발등 뼈 있잖아요. 발등. 발등으로도 때릴 수 있고.
아.
그다음 가장 무서운 게 정말 이 갈비뼈 있잖아요. 이 갈비뼈는 정강이뼈 있잖아.
아, 큰일 나죠. 예.
촛대라 그러잖아요.
예.
이걸로 그냥
아! 으아!
<laughs> 이거 들어가면은 뼈 그냥 부러집니다.
야, 큰일 나죠.
부러져. 선수들한테 맞으면.
예.
그래서 이 세 가지 정도만 이게 연습을 하시고, 또 연습이, 연습이 부족해도 이거는 연습할 수 있는 겁니다.
갈비뼈 그냥. 아.
그래서
아.
앞돌차기 오늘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다시 조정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나와. 이제 나와.
아, 보자. 설명이 맞았는지 한번 보자. 자, 산스장에서 유산소운동 Let's go!
아, 골반 돌리구나.
Let's go!
야, 제트 운동.
빨리 와, 빨리 와!
어, 시끄러.
아, 릴레이! 푸시업, 푸시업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 어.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다섯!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셋,
아, 좋았어!
다섯.
아, 이렇게! 이렇게 조지면은 유산소도 하나, 둘, 셋, 아, 다섯! 와! 아, 어, 이렇게 조지면은 유산소 되게 좋아. 둘, 셋, 아, 짜, 짜야! 아, 어, 정말 효과 있겠죠. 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행복함.
아싸! 아싸!
아.
아, 운동은 행복이다. 아, 그렇죠.
아, 아,
어, 이렇게도 어, 계속 즐겨보겠습니다. <laughs>
아! 아우.
와!
힘뛰기, 힘뛰기. 호흡, 호흡, 힘뛰기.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힘뛰기. 힘 빼고, 힘 빼고.
우와, 우와, 우와,
어.
숨쉬기.
우와, 와, 어,
숨 크게. 숨 코로, 코로.
어, 어,
내뱉을 때 입으로.
오.
그렇게.
어, 역시.
우와!
강아지 말 강아지. 강아지 쫓아오는 거 봐요.
아, 아, 우와! 와! 와! 오늘 아침입니다. <laughs> 운동 끝나고 소고기 수육에 쪽파, 상추, 밥, 총각김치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laughs>